요양원에 버려진 아버지. 아들 차가 떠나자 주머니에서 나온 것. 살다 보면 사람이 짐짝보다 가벼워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지금 제 눈앞에 이 노인이 그렇습니다. 겨울 안개가 자욱한 경기도 외곽의 국도변입니다. 낡은 검정 세단 한 대가 갓길에 멈춰서 있죠. 차 안에서는 히터 바람 소리만 건조하게 흐릅니다. 운전석에 앉은 도연은 핸들을 쥔 손가락을 초조하게 까닥입니다. 뒷좌석에 앉은 정식은 창밖에 뿌연 안개를 가만히 응시합니다. 정식의 발치에는 해진 가죽 가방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75년의 생애가 고작 그 가방 하나에 다 담겼습니다. 도연은 백미러로 아버지의 눈치를 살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여기 공기도 좋고 시설도 호텔급이래요. 잠깐만 계시면 금방 모시러 올게요.
정식은 대답 대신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들의 목소리에는 미안함보다 해방감이 더 짙게 배어 있다는 것을 정식은 진작에 읽어냈습니다. 지난주 안방 문 너머로 들리던 아들과 딸의 속삭임이 떠오릅니다. 아파트를 팔아 사업 자금을 대야 한다는 말, 아버지가 치매 증상이 있다고 해야 세금이나 서류 절차가 매끄럽다는 계산들. 정식은 그 모든 대화를 숨을 죽인 채 들었습니다. 그때 이미 정식의 마음속에서 아버지라는 이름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도연은 차 문을 열고 내리며 서둘러 정식의 팔을 부축하며 말했습니다.
자, 내리시죠. 원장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요양원 현관으로 향하는 정식의 걸음은 무거우면서도 일정합니다. 보통의 치매 환자들처럼 발을 끌거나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식은 일부러 도연의 손에 몸을 의지하며 비틀거려줍니다. 그것이 아들이 원하는 치매 노인의 모습이니까요. 현관 유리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한없이 작고 초라합니다. 멀리서 사회복지사 선우가 무거운 철문을 열고 나옵니다. 선우는 직업적인 미소를 지으며 도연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김도연 보호자님 맞으시죠? 어서 오세요.
도연은 마치 큰 숙제를 끝낸 아이처럼 선우에게 서류 뭉치를 내밀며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요즘 기억력이 아주 안 좋으세요. 사람도 가끔 못 알아보시고. 여기 서류에 의사 소견서도 다 들어 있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정식은 그 순간 아들의 눈을 빤히 바라보았습니다. 도연은 황급히 시선을 피하며 손목시계를 봅니다. 정식은 생각했습니다. 저 아이가 내 눈을 피하는 것은 죄책감 때문일까? 아니면 들킬까봐 무서워서일까? 정식은 입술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오늘부터 이 입은 말을 하는 도구가 아니라 진실을 삼키는 저장고가 될 것입니다.
도연은 작별 인사도 서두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 현장 일이 바빠서 이만 가볼게요. 미경이한테는 연락해 둘게요.
세단은 안개 속으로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붉은색 테일램프가 안개 너머로 완전히 보이지 않을 때까지 정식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옆에 서 있던 선우가 정식의 가방을 대신 들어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추운데 안으로 들어가실까요? 방이 따뜻합니다.
정식은 선우를 향해 아주 느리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평생 남의 뒤치다꺼리를 하던 그 노련한 눈빛으로 선우의 명찰을 훔쳤습니다. 선우는 움찔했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봐왔던 치매 환자들의 흐릿한 눈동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정식은 아무 말 없이 앞장서서 요양원 복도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복도 끝에서 퍼져오는 기저귀 냄새와 소독약 냄새가 코끝을 찔렀습니다. 정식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될 자신의 연극이 자식들에게는 가장 가혹한 형벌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요. 정식은 선우가 안내한 침대에 앉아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도연아, 미경아, 너희가 나를 지운 게 아니다. 내가 오늘 너희를 내 인생에서 지웠다.
요양원의 밤은 낮보다 훨씬 길고 무겁습니다. 복도마다 비상등에 푸르스름한 불빛이 깔리고 어디선가 누군가 웅얼거리는 소리나 마른 기침 소리가 들려옵니다. 정식은 낯선 침대에 정갈하게 누워 천장을 응시합니다. 자식들은 지금쯤 집으로 돌아가 아파트 등기부등본을 펼쳐보고 있을까요? 아니면 아버지를 치운 해방감에 시원한 술잔을 기울이고 있을까요? 새벽 2시 모두가 잠든 시간입니다. 정식은 조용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관절 마디마디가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지만 동작은 신중하고 민첩합니다. 정식은 낮에 선우가 챙겨준 환자용 가방 깊숙한 곳에서 낡은 수첩 하나와 볼펜을 꺼냈습니다. 상가 관리인 시절부터 습관처럼 쓰던 일지입니다. 정식은 수첩의 첫 페이지를 넘기며 혼잣말로 속삭였습니다.
오늘부터는 사람 박정식의 기록이다.
그의 손이 하얀 종이 위를 거칠게 지나갑니다. 정식은 오늘 아들이 자신을 내렸던 시간, 차 번호, 그리고 아들이 제 귀에 대고 했던 거짓말들을 한자 한자 눌러 적었습니다. 치매 환자라면 결코 가질 수 없는 정교한 필치와 논리적인 문장입니다. 정식은 기억력이 흐려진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선명해서 탈이었죠. 복도에서 규칙적인 발소리가 들려옵니다. 야간 순찰을 도는 사회복지사 선우의 발소리입니다.
정식은 재빨리 수첩을 베개 밑으로 밀어넣고 눈을 감았습니다. 문이 살짝 열리고 손전등 불빛이 방 안을 훑습니다. 선우는 정식의 침대 앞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정식은 고른 숨소리를 내며 깊은 잠에 든 척을 했습니다. 선우는 정식의 이불 끝을 여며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르신 첫날인데 잠자리가 불편하진 않으신지 모르겠네요. 눈빛이 참 맑으시던데.
선우가 나간 뒤 정식은 다시 눈을 떴습니다. 눈빛이 맑다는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자식들은 보지 못한 것을 생판 남인 저 여자는 보고 있었습니다. 정식은 다시 수첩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가져간 아파트 명의가 현재 시세로 얼마인지, 딸 미경이 챙겨간 통장의 잔고가 얼마였는지 정확한 액수를 기록했습니다. 그것은 자식들에게 줄 유산이 아니라 장차 그들에게 청구할 배신의 비용이 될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식당에는 허공을 응시하며 밥을 흘리는 노인들이 가득합니다. 정식도 그들 사이에 섞여 앉았습니다. 미경에게서 전화가 온 건 그때였습니다. 스피커폰 너머로 들리는 딸의 목소리는 지나치게 밝고 경쾌해서 오히려 소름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미경은 식탁을 두드리는 소리를 내며 말했습니다.
아빠, 거기 밥은 맛있어? 오빠랑 내가 어제 아빠 방 정리 좀 했어. 낡은 짐들은 다 버렸으니까 걱정 마. 아빠도 거기서 새 출발해야지 안 그래?
정식은 입안의 밥을 천천히 씹어 삼켰습니다. 방 정리라는 말은 곧 내 흔적을 지웠다는 뜻임을 잘 압니다. 정식은 일부러 전화기에 대고 어눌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누구요, 미경이니? 밥 먹었니?
전화기 너머에서 미경이 오빠 도연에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빠 진짜 상태 안 좋다니까. 어제보다 더 심해졌어.
미경은 다시 가식적인 목소리로 정식에게 말했습니다.
어머, 아빠 나 미경이야, 미경이. 일단 끊을게. 필요한 거 있으면 원장님한테 말해.
전화가 툭 끊겼습니다. 정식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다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곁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선우가 다가와 정식의 식판을 살피며 물었습니다.
어르신 따님 목소리 들으니까 기분 좋으세요? 근데 왜 식사는 더 안 하시고 멈추셨어요?
정식은 선우를 올려다보았습니다. 정식의 눈에는 슬픔도 분노도 없었습니다. 오직 서늘한 확신만이 서려 있었습니다. 정식은 식판 옆에 떨어진 밥풀 하나를 손가락으로 꾹 누르며 선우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기 창밖에 안개가 다 걷히면 그때는 세상이 좀 잘 보일까요?
선우는 정식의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노인의 목소리가 너무나 정정하고 또렷했기 때문입니다. 선우는 직감했습니다.
이 노인이 이곳에 온 것은 버려졌기 때문이 아니라 무언가를 끝내기 위해서라는 사실을요. 정식은 다시 고개를 숙이고 묵묵히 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결전을 앞둔 장수가 끼니를 채우는 것처럼 비장해 보였습니다. 요양원의 오후는 나른한 평화로 위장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모인 노인들은 텔레비전 화면을 멍하니 응시하거나 의미 없는 손짓을 반복합니다. 정식은 그들 틈에 앉아 무릎 위에 신문을 펼쳐놓았습니다. 눈은 신문 기사를 쫓고 있지만 귀는 면회실 쪽에서 들려오는 구두 소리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오늘은 아들 도연과 딸 미경이 변호사를 대동하고 방문하기로 한 날입니다. 멀리서 도연의 굵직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아버지가 요즘 단기 기억 상실이 심해요. 본인이 사인한 것도 금방 잊으시거든요.
잠시 후 면회실로 불려나간 정식은 초점이 흐릿한 눈으로 자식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도연은 정식의 어깨를 주무르며 살갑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여기 우리 집안 서류들 정리할 게 좀 있어서요. 여기 서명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기억나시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미경은 옆에서 화사하게 웃으며 정식의 손에 만년필을 쥐어주고 말했습니다.
아빠, 이거 오빠 사업 잘 되라고 도와주는 거야. 아빠가 평생 일군 건데 아들 잘 되는 게 좋은 거잖아, 그치?
정식은 떨리는 손으로 만년필을 건네받았습니다. 서류에는 증여라는 단어와 함께 정식이 평생 관리해온 상가 건물의 지번이 적혀 있습니다. 자식들은 정식이 이 글자들을 읽지 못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정식은 일부러 허공을 보며 엉뚱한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우리 도연이 학교 갈 시간 아니냐? 가방 챙겨야지.
도연과 미경은 서로 눈을 맞추며 안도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버지가 완전히 갔다고 확신한 것입니다. 정식은 그들이 보는 앞에서 서류 하단에 서명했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정갈한 필체가 아니라 삐뚤빼뚤하게 아이가 낙서한 듯한 이름을 남겼습니다. 법적으로 효력을 다투기에 충분히 비정상적인 상태를 연기한 것입니다. 서류를 챙긴 도연이 서둘러 자리를 뜨려 하자 정식은 도연의 소매를 붙잡으며 말했습니다.
도연아, 나 집에 가고 싶다. 엄마가 기다리는 것 같아.
이미 세상을 떠난 어머니를 찾는 정식의 모습에 도연은 귀찮다는 듯 팔을 뿌리치며 말했습니다.
아유, 아버지, 엄마 돌아가신 지가 언젠데 그러세요. 치매가 정말 심하시네. 나중에 또 올게요.
자식들이 면회실을 빠져나가자 정식의 등 근육이 팽팽하게 펴졌습니다. 흐릿하던 눈동자에는 다시 서늘한 빛이 돌아왔습니다. 정식은 자식들이 남기고 간 종이컵 속에 차갑게 식은 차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혀끝이 아릴 정도로 쓴맛이 났습니다. 구석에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던 선우가 다가와 정식의 곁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아까 따님하고 아드님 오셨을 때 정말 아무것도 기억 안 나셨어요.
정식은 선우를 보지 않은 채 창밖에 마른 나뭇가지를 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귀한 걸 버릴 때는 소리가 안 나는 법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버릴 때는 왜 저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날까요?
선우는 정식의 말뜻을 이해하려 애쓰며 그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정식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주머니 속에는 아까 도연이 떨어뜨리고 간 변호사의 명함이 들어 있었습니다. 정식은 그것을 손바닥 안에서 구겼습니다. 자식들이 챙겨간 그 서류가 결국 그들의 목을 죄는 밧줄이 될 것임을 정식은 이미 계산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정식은 복도를 걸어가며 생각했습니다. 자식들은 아버지를 치매라는 감옥에 가뒀다고 믿겠지만 사실 이 요양원은 정식에게 가장 안전한 요새가 되었습니다. 이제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오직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들을 심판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정식은 방으로 돌아와 다시 수첩을 펼쳤습니다. 오늘 날짜 아래에 적힌 문장은 단 한 줄이었습니다. 가면을 쓴 자들이 축배를 들었다. 요양원 앞마당에 짙게 깔렸던 안개가 서서히 흩어지는 오후입니다. 정식은 벤치에 앉아 무릎 위에 담요를 덮고 앉아 있습니다. 멀리서 들리는 공사장의 소음이 정식의 귀를 예민하게 자극합니다. 아들 도연이 그토록 원하던 재개발 사업의 시동 소리겠죠. 하지만 정식은 오늘 아침 요양원 공중전화를 통해 이미 한 통의 전화를 마친 상태입니다. 선우는 정식의 옆자리에 따뜻한 캔커피 하나를 놓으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오늘도 신문 보시게요. 눈 안 아프세요?
정식은 일부러 신문을 거꾸로 든 채 멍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글자가 자꾸 도망을 가네. 선생님, 여기 글자들이 다 어디로 가는 거요?
선우는 정식의 손을 가만히 내려다보았습니다. 신문지는 거꾸로 들려 있지만 정식의 손가락은 정확히 경제면의 재개발 상가 보상 기준 항목을 짚고 있었습니다. 선우는 확신했습니다. 이 노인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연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요. 선우는 주변을 슬쩍 살피고는 목소리를 낮춰 말했습니다.
어르신, 아까 공중전화로 어딘가에 한참 전화하시는 거 봤어요. 치매 환자는 전화를 걸 줄 몰라요. 번호를 다 외우고 계신 거잖아요.
정식은 움찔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신문을 접어 옆바구니에 넣으며 낮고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세상에는 보지 말아야 할 걸 본 사람보다 보고도 못 본 척해야 사는 사람이 더 많은 법입니다. 선생님도 그냥 못 본 척하세요.
선우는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며칠 전까지 어눌한 말투로 자식들을 반기던 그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정식의 목소리에는 20년 넘게 상가 세입자들을 관리하며 다져진 차가운 권위가 실려 있었습니다. 선우는 침을 꿀꺽 삼키며 말했습니다.
제가 왜 그래야 하죠? 여긴 어르신 같은 분들을 돌보는 곳이지 이런 속임수를 돕는 곳이 아닙니다.
정식은 처음으로 선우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습니다.
돌본다는 것, 그건 그 사람의 인생을 존중한다는 뜻 아닙니까? 내 자식들은 내 인생을 치매라는 오물통에 버렸습니다. 나는 그저 내 인생이 오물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려는 것뿐입니다. 선생님이 도와주면 이 요양원에 아주 큰 선물을 남기고 갈 수도 있는데 말이죠.
정식은 주머니에서 낡은 열쇠 꾸러미 하나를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도연과 미경이 집안을 샅샅이 뒤져도 끝내 찾지 못했던 정식의 진짜 비밀이 담긴 상가관리실 금고 열쇠입니다. 자식들이 가져간 서류는 가짜 건물주 명의였고 실질적인 수익권과 장부는 여전히 정식의 손안에 있었습니다. 선우는 정식의 손에 쥐린 열쇠와 그의 서늘한 눈빛 사이에서 갈등하며 말했습니다.
무슨 선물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제가 뭘 하면 되죠?
정식은 다시 멍한 노인의 얼굴로 돌아가며 허공을 보고 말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우리 아들이 다시 올 겁니다. 서류에 도장이 잘못 찍혔다고 난리를 치겠지. 그때 선생님은 내가 발작을 일으켰다고 말해주면 됩니다. 아주 심한 발작을.
선우는 정식의 계획이 어디로 향하는지 짐작조차 할 수 없었지만 그의 눈에서 느껴지는 깊은 슬픔과 분노에 압도되었습니다. 정식은 다시 담요를 고쳐 덮으며 평온하게 눈을 감았습니다. 잠시 후 요양원 정문에 도연의 차가 거칠게 급정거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정식은 입가에 아주 작은 미소를 띄우며 생각했습니다.
도연아, 욕심이 눈을 가리면 발밑에 구덩이가 파진 줄도 모르는 법이다.
선우는 정식의 곁을 떠나지 못하고 다가오는 도연의 그림자를 지켜보았습니다. 이제 이 고요한 요양원에는 정식이 설계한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정식의 손에 쥐어진 열쇠가 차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정식은 담요를 고쳐 덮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의 주머니 안에서는 누군가의 인생을 뒤집을 준비가 끝나고 있었습니다. 자식들은 아버지를 요양원에 가뒀다고 믿었지만 사실 이곳은 정식이 진실을 모으기 가장 안전한 장소였습니다. 안개는 아직 걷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침묵이 얼마나 무서운지 자식들은 아직 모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잠시라도 머물렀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공감 하나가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다음 화에서는 자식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순간 아버지의 연기가 본색을 드러냅니다. 요양원 면회실에서 벌어지는 첫 번째 균열, 그리고 주머니 속 그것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날. 이야기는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